우리 또 얼굴로 나가고 있는 우리 주승이 모시겠습니다. 야, 너 나올 때 와 나왔어. 와.
와.
와, 왜 와 했죠?
나랑 비슷한 색의 옷을.
슈프림. 아, 슈프림. 하이피스트라고 하죠. 관종.
안녕하세요, 관종 이주승입니다.
오늘 어떤 신발 갖고 오셨죠?
아니 저 그 전에 아무것도 준비 안 했죠.
네. 네.
쟤도 뭐 준다 그랬는데. 저는 오늘 오시는 분들한테
와.
이게 작년 에어맥스 데이 그리고 재작년 에어맥스 데이 때 스티커고.
나 하나씩 챙겨야겠다.
아, 진짜 왜 그래. 그리고 이거는 같이 줬던 배지들이에요. 근데 뭐 다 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오!
인원이 좀 있어가지고.
이걸 쏜답니다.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게 이게 그냥 책상 위에 널브러져 있길래 갖고 왔어요.
네네네.
이게 선물로 이렇게 갖고 왔는데
이건 이따가 추첨을 통해서 방송 마치고.
추첨을 통해서 다 될 것 같아요.
아, 다 들어가겠다 근데. 네.
11장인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저도.
고원이 방송 시간을 많이 까먹어가지고.
그래요? 짧게 해야 돼요? 왜 나한테 왜 맨날 그래?
아니야, 25분 줄게.
다음에 내가 짧게 할게.
아니 내가 할 때 맨날 카메라 꺼지고.
<laughs> 지금도 카메라가 맛이 이상해.
야, 정신 차려.
다음 번부터는 너가 먼저 하자.
잠깐만, 배터리.
어떤 신발 가져오셨죠?
네, 저는 오늘 한족을 리뷰를 하는 게 아니라 좀 그냥 스토리를 좀 얘기하려 그래요. 왜요?
너무 좋아서.
좋아요?
나 이거 3개 신었던 것 같아.
추억이 있죠?
이거 뱀피포스죠?
예, 이게 co.jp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한정으로 나왔던 신발이고 2000년도에 처음 발매를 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2005년도에 복각을 했었고, 그리고 올해 2018년도에 지금 루머가 있어요.
네. 그렇죠. 나도 봤어.
발매를 한다는 루머가 있어요.
2월달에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 제가 오늘 그러지 마요.
코코아! 네. 말씀하세요.
냄새 성애자 같아.
<laughs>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나이키는 왜 우리에게 추억을 판매하려 하는가.
네. 아, 왜일까요?
2000년도 이후에 태어나신 분 안 계시죠? 여기는.
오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여기 오면서 인스타 라이브를 하는데 매번 제가 라이브 할 때마다 들어오는 친구가 있어요.
오늘 물이 안 좋아. 예.
근데 2003년생이래요.
월드컵 때 착상도 안 됐던 거야?
아유, 너무 저질인데?
아, 과학적인 언어라고 나름 썼는데 죄송합니다.
여튼 그런 친구들한테는 지금 발매되는 신발들이 그 친구들한테는 나중에 추억이 되겠죠.
네. 그렇지.
근데 우리한테는 이 2000년도에 발매했던 이 co.jp 포스, 그리고 2005년에 발매했던 이 뱀피5, 그리고 이 이거는 제가 올해 2018년도에 발매하는 이제 1월에 발매를 하죠.
네. 네.
이번 달에 발매를 하는 이제 건담 컬러, 이게 흰색에 빨간색에 파란색의 컬러를 이제 대신 갖고 왔어요. 새 제품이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고, 2006년 작년에 제일 핫했죠. 에어맥스 1 중에 아트모스 컬러.
맞아요. 너 당첨됐잖아.
네, 이거 홍대 여기서 4시간 정도 줄 서가지고 추첨 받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이거는 2006년도에 발매를 했었어요.
예.
CO.JP죠. 이것도 따지고 보면 아트모스에서 발매를 했었고, 되게 추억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그 당시에 그 명동의 간지존이라고 아세요 혹시?
간지존?
네.
이름부터 와 진짜 어디 스토어팜 느낌 풀풀 난다. 스토어팜 비하는 아닙니다. 예. 예.
NSW가 있던 그 골목에 되게 큰 공터 같은 데가 있는데 사람이 메인으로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예. 네. 네.
그 길이 아니고 그 옆쪽에 뒤쪽 길인데, 그때는 지금은 이제
나 근데 기억날 것 같아 어딘.
예, 뒤쪽 길이고 사람들이 다 그쪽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거기에는 진짜 간지난다는 형들만 서 있었어요.
예. 이렇게. 하여튼 네. 서 있었어요.
예, 저도 있었어요.
네. <laughs> 왜?
<laughs> 예?
<laughs> 하여튼 그래서 네.
아니 모르겠어요. 여튼 그때 그 당시에 되게 천대를 받았던 신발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상설까지 갔던 신발이에요.
아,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비트코인을 샀을 텐데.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쵸?
네.
저도 샀을 거예요.
그렇죠.
여튼 그 당시에는
슈고 발랐네요? 가오 좀 없네요?
전 가오 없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것도 발랐는데요?
아, 네.
<laughs> 그 당시에 천대를 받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주목을 되게 많이 받아서 가격이 엄청 1000불까지 뛰었었고, 그리고 2016년 에어맥스 데이 때 당당히 1등을 차지를 했죠.
그래서 근데 네. 맞아요. 리트로를 했으면 좋겠는 거를 투표를 받았는데
투표를 받았어요. 여러 맥스 중에 투표를 받았는데 이 모델이 1등을 했고 작년에 발매를 했어요.
맞아. 맞아요.
근데 초 리미티드.
예. 맞아. 얼마 안 나왔죠. 그래도 우리나라에 꽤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전 세계 수량의 80%가 일본에 풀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예.
일본에서는 하루 왼종일 돌아다니면 10쪽 가까이 샀더라고요. 아는 분이. 근데
이것도 전설이 있는데 돌고 돌다가 일본 나이키 탭을 한 아트모스 맥스가 이태원 나이키에 풀렸다. 그래서 일본인 관광객들이 아트모스 하면서 이거를 다 사갔다는 그 전설이 있어.
그게 약간 와전된 건데, 우리나라의 상설에 있던 제품들을 나이키 코리아 제품들을 일본인들이 다 쓸어갔어요.
아.
그러니까 일본인들은 그때도 이 신발의 가치를 알고 있었던 거죠. 여튼 그렇게 해서 슈퍼 리미티드로 발매를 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천대를 했고 그 이후에는 각광을 받았지만 왜 그 비싼 돈을 주고, 그러니까 지금 시세가 리테일가의 거의 2.5배 정도 되죠.
네. 네. 네네네네.
이 시세가 2.5배 정도 되는데 왜 그렇게 열광을 하면서 이걸 샀을까?
맞아요. 이 친구들도 다 비슷한 테크를 탔던 친구들이죠.
그 당시 그렇죠.
뭐 얘네는 핫하지 않은 적이 없긴 하지만 정말 비싼 값까지 올라갔는데 resell가를 주고도 많이 사고 왜 리트로 한다고 난리를 치고 하는 걸까?
네. 그쵸, 그쵸. 11년이 지난 이후에 왜 그 적은 수량이 나왔음에도, 적은 수량이 나왔으니까 한정판이야, 꼭 사야 돼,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이거는 내가 그때 가져보지 못했으니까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야.
그래서 이게 전설적이었던 신발이에요.
옛날에 아무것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근데 이거를 co.jp라고 일본 홈에서 나왔다고.
아니요, 일본에서만 발매를 했어요.
일본 에디션.
일본에서만 이 컬러를.
그래서 코집이라고 불렀잖아.
네, 코집이라고 많이 했죠 저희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코집이라고.
코집 co.jp 부르기 힘드니까 두 글자로 줄여 부르는 거.
그래서 그때는 이베이나 이런 데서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 고추장 막 이런 거 찾기가.
그쵸.
마요네즈.
Varsity Red toe 막 이렇게 쳐야지 나왔었고, 일본어로 번역을 해서 검색을 많이 했었죠. 일본 영어 옵션에서.
이건 이제 이게 코코아라고 불렸죠?
아니요, 이게 원래는 코코아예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박스 표기도 그렇게 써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이게 전설적이었던 신발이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 시세가 100만 원이 넘었어요. 2000년도, 2002년도에.
일본 한창 버블 경제일 때구만.
그쵸. 그 당시 환율이 1,600원 정도 했어요.
진짜?
엔화가. 왜냐면 IMF가 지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달러보다 엔화가 비쌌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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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시겠지만 엔화는 네.
밑에 리플 달릴 거야. 아닌데요 라고.
<laughs> 그럴 수도 있지만,
<laughs> 진짜 모르시네요 막 이러면서 1,400원이었는데.
아니 1,600원까지 뛰었어요. 확실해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예.
2002년도, 2003년도에 그때 이 신발을 우리나라에선 시세가 그 정도 됐었고, 일본에서는 한 5만엔에서 6만엔 사이에 거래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얼추 시세가 맞죠.
예, 예, 예,
그 당시에는 관세라는 그런 개념 자체가 별로 없어서 그때는 일본에 직접 가서 공수해오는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에 저도 그 당시에 한쪽을 샀었고, 그때 신던 거는 지금 이제 뭐 집에 어딘가에는 있을 거예요.
예. 예.
이거는 2005년 레트로예요.
예.
2005년 맞지?
근데 아까 얘기하려고 하던 게 뭐냐면, 내가 이전에 좋아하던 신발이 리트로 되었을 때 이거를 꼭 다시 갖고 싶고, 이미 그 사이에 나는 커서 직장이 있어.
그쵸.
월급이 들어와.
돈도 여유롭게 있고,
뭐 신발 하나 못 살 정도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50만 원 한다 그래서 못 살 게 아니라는 거야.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초등학교 동창회 가잖아? 그 당시에 좋아했지만 <laughs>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못했던 것들. 차 사셨죠? 차 사셨죠? 아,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네네네. <laughs> 아니야. 초등학교 동창회 가면 안 된다고. 내 첫사랑이랑 정분이 나요.
아, 초등학교. 아, 이거 형수님 보시는 거 아니에요?
나는 초등학교 동창회 안 가.
아, <laughs>
<laughs> 진짜야. 하여튼 그렇고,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우리가 굉장히 사고 싶었던 제품인데 그 당시에 못 샀던 것들을 우리가 리트로가 되면 어떤 수를 쓰더라도 산다.
못 샀던 것들.
물론 이 제품도 말이 되게 많았어요. 2005년에 재발매가 됐을 때 정말 아까 폼포짓 설명하시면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약간 장판 재질의 뱀피 패턴이거든요.
네, 네.
이게 약간 패턴이 틀리게 생겼어요. 원판이랑 00년도.
네.
근데 누가 보면 똑같지.
그렇지.
똑같은데 그게 틀려. 근데 요번에 만약에 올해 루머, 아직은 루머지만 발매가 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또 다른 어느 포인트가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거 가지고 더 이상의 언급은 없을 거예요.
그건 다 버렸을 테니까 원판에 있는 그 판 만드는 판은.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지금 이 신발을 제가 갖고 있는다고 해도 가끔 신어요.
예.
가끔 신는데 못 신는 이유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벌어져요.
아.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신발이 되게 단단하거든요.
네 마음도 벌어졌지. 예.
근데 이 신발 같은 경우 이렇게 돼요.
<laughs> 물컹해. 아내가 공허해 지금.
그러니까 안에가 전부 다 우레탄 솔이라서 가수분해가 났어요.
아.
그 신으면은 가루가 나와요. 이렇게 여기 구멍, 숨구멍에서, 예, 가루가 막 나와요.
가루다. 가루상.
한 걸음 이렇게 걸을 때마다 막, 여기, 이거 봐.
오!
나왔죠?
오!
나왔죠? 아, 죄송합니다.
백색 가루.
<laughs> 죄송합니다.
네.
여튼간 이거는 더 이상 신을 수 없는 제품이 됐지만 저한테는 추억의 모델이고 삽니다.
하지만 올해 리트로가 된다. 네.
무조건 삽니다.
나도 살 거야.
예. 저는 이게 가수분해 됐다 그래서 저는 버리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sole swap을 해서라도 다시 신을 거예요.
그런 같은 의미로 건담이 올해 나온다고 해요. 왜냐하면 당연하죠. 20주년이니까.
20주년이니까.
네.
작년에는 맥스 97 컬러가 엄청 많이 나왔죠. 이 얘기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발매를 했었죠.
네. 국민 신발.
97년도 국민 신발.
엘리트 교복에 맥스 97 파은.
국민 신발에 일진 신발 아닌가요?
<laughs> 일진은 아이비리그, 아이비 클럽.
아이비클럽.
네.
예.
하여튼 동네만 달랐고요.
여튼 작년에는 맥스 97이 엄청 많은 OG 컬러로 발매를 했어요. 그 중에 가장 핫했던 게 아시아. 그쵸?
네.
아시아가 가장
하지만 와디의 신발장에서 3,000명에게 투표를 돌려본 결과 1위는 실버였다.
실버였다.
50% 정도 나왔어요.
왜냐면은 가장 먼저 발매했고, 그리고 사실 가장 무난해요.
네. 맞아. 근데 사실 실버가 OG잖아. 어느 정도 가장 OG라고 생각이 들잖아.
OG예요. 예. 아니요, 나이키에서 공식적으로 말하고 있는 OG는 실버입니다.
다 속아서 그럼 실버인가?
발매할 때 에어맥스 97 OG라고 발매를 하니까 아시아죠?
하여튼 나에게 1위는 아시아야. 나에게 1위는.
그러니까 근데
아, 물론 언디핏. <laughs> 네, 말씀하시죠.
제가 리뷰하는 게 아니라 와디님이 리뷰하실 거면은 혼자 하세요.
아, 네, 알겠어요. 아니, 하세요. 죄송합니다. 예.
옆에서 추임새만 넣어드릴게요.
<laughs> 얼쑤! <laughs> 가시죠.
여튼간에 저희가 이게 97년도에 발매를 했었지만 OG 버전은 97년도에 발매를 했었지만 인기를 끌었던 거는 2000년도 초반에서 2000년도 초중반까지였어요. 2002년, 3년까지 맥스가 엄청 많이 유행을 했었고 그 당시의 시세에 미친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시아의 현재 시세가?
아니야, 훨씬 안 되지.
훨씬 안 되죠.
예.
그게 그거예요. 추억을 사지만 나이키는 추억을 팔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한테 엄청 많은 수량으로.
그렇지, 그렇지. 슬금슬금 resell가를 아니, 뭐야, 리테일가를 올리면서.
리테일가를 다, 아니 물가가 오르니까 리테일가가 오르는 건 전 당연하다.
물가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
아, 열받네 또.
유독.
<laughs>
아니 조던이 뭐야 26만 원에 뭐 나왔었죠?
220불로 올렸었잖아요, OG를.
예.
그게 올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리테일 가격을? 조던이 resell 시장을 막겠다고 리테일 가격 올린 거예요.
그거 어떻게 막아요, 마사장님?
근데 이게 오피셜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190불에 판매하던 조던 제품들을 220불에 만약에 판매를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예전엔 190불에 사서 250불에 팔던 걸
그 시장은 없어지네, 아래 시장은.
그렇죠. 아예 아래 시장을 없애버리는 거죠. 220불에 사서 250불에 파느니 resell을 아예.
네. 안 하지, 이건.
그래서 조던이 인기가 죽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리테일 가격이 올라가면서.
오.
사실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이지부스트가 발매가가 220달러예요.
줄타기를 잘해야 되는데. 예. 예.
똑같아요, 조던이랑.
예.
근데 이지부스트는 220불에 발매를 했음에도 그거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판매됐어요. 그러니까 그 리테일 가격 단 하나 때문에 조던의 가치는 220달러의 가치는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런 거예요. 지금 막 이제 여러 가지 이지 시리즈들이 나오지만 초등학생, 중학생 입장에서 고등학생도 마찬가지지만 사기가 너무 힘든 거야. 고등학생도 알바를 뛴다거나 부모님 용돈 계속 모아서 하나 겨우 빵 산 다음에 막 이러고 자.
그러니까.
이러고 자. 그리고 막 너무 좋아. 못 신어.
아, 근데 나도 그랬어요, 어렸을 때.
나도 어렸을 때 그랬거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아저씨가 됐어. 이지가 나온대.
여유로워 너무. 50만 원?
사는 거지.
우습지. 그냥 살게.
사는 거지.
쿨하게 살 수 있는 거죠.
맞아, 맞아. 그리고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도 있다던데 하면서 응모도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예, 저 최근에 계속 안 되었어.
그쵸. 그러다가 당첨도 되고. 당첨 많이 되셨죠. 전 국내에서 한 번도 안 돼봤어요.
아, 진짜요?
네, 이거는 여담이니까 일단 넘어가고 또 카메라 또 열받기 전에 계속 진행을 할게요.
네. 네. <laughs> 카메라가 슬슬 열받고 있어.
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모델을 제가 갖고 나온 게 이게 자랑이 아니라 이 제품은 사람들한테 추억이 별로 없었는데 그 이후에 가치가 상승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아, 그때는 내가 1000대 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대박이야.
비트코인 아까워했던 것처럼. 예.
그거랑 비슷한 격이고,
예. 아, 살걸! 막 이거.
이거는 처음에도 대박이었는데 지금도 대박이야. 앞으로도 대박이고.
예.
쟤 왜 자꾸 계속 깜빡깜빡거리죠?
아, 이게 괜찮아요. 그냥 5분 여유 있어요.
근데 얘는 어떨까요? 맥스 98. 추억 있으세요?
나 없어.
저도 없어요.
어? 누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누군가에게도 있을 수는 있어요. 건담 컬러 자체는 있을 수 있어요. 원체 인기가 있었던 컬러니까.
근데 그거는 왜 또 나오는 거지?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20주년이기 때문에 발매를 하는 거고요. 사실 슈프림이, 제가 예전에 슈프림 이제 업템포 리뷰를 하면서 비주류들을 콜라보를 많이 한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맥스 98 같은 경우는 슈퍼 비주류예요. 정말 근본 없는 녀석이에요.
맞아, 맞아.
맥스 97 같은 경우 보면은
2분 안으로 마무리해주세요. 네.
이 스카치라이트를 필두로 해서 이 곡선을 되게 잘 살렸잖아요.
<laughs> 되게 인상적이었지.
인상적이고 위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되게 매력적인 신발인데 이 신발은 근본이 없어요.
맞아. 네. 네.
밑창은 똑같이 생겼어요. 밑창은 똑같이 생겼는데 정말 근본 없어요. swoosh 딸랑 하나, 스카치라이트 하나.
하지만 건담은?
건담은 이뻐요. 근데 이게 정말 추억으로 만들어서 이제 팔라 그러는 거예요. 맥스 98.
너에게는 이런 추억이 있었어라고 강요하는 건가?
그쵸? 어? 내가 이거 있었나?
그래, 있어 본 거 같아. 98 건담 막 형들이 좋아했던 거 같은데?
98 건담 형들이 97 못 사는 형들이 98은 조금 싸니까 샀어.
샀던 거 같아. 근데 나도 딱 그 정도씩 기억이야.
그 정도의 신발이었어요, 사실.
맞아. 와, 걸렸어 나이키.
슈프림 맥스
<laughs> 우리가 찾아냈어 지금.
우리가 찾아냈어요. 우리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
맞아, 나도 딱 그 마음이야. 이대 거리에서 누군가 신은 거 본 거 같긴 한데 내가 신진 않아.
맞아. 내가 신지는 않았어요.
나도 특별히 몰랐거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약간 부심이란 게 있었어요. 신발 부심.
아, 맞아 맞아. 지금도 있어요.
맥스 97은 리비에라를 만약에 신었어. 그 당시에 가장 비쌌던 올백의 에메랄드 컬러의 swoosh를 가졌던 women's 제품밖에 발매를 안 했음에도 그 신발을 신고 있으면 세상을 다 얻은 느낌이었어요.
최고였죠. 예. 맞아요.
근데 만약에 파은을 신었어. 아니, 이 파은을 신었어. 이걸 신었어. 파은을 신었는데 매장판 쓰레기 신었네? 막 이렇게 치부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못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 신발은 그랬어요. 맥스 97 파은 신은 애가 맥스 98 건담을 신을 애가 있으면은 쟨 97도 못 산다.
무시하고, 예. 아, 예.
근데 그 당시에 98 건담을 신었던 사람들은 이제 행복 회로를 돌리는 거죠.
예.
비트코인처럼.
그렇지.
난 그 당시에
건담 신었어 맨날.
건담 신었어. 근데 그게 20년 만에 발매를 한대.
그렇지, 사야지.
대박. 사야지.
예.
그렇게 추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 나이키 여러분 마케팅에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락처 제 밑에 넣을 테니까.
저 영어는 못하니까요. 저 데려갈 생각하지 마시고 말로만.
<laughs> 국내 매장으로. 하여튼 오늘 재밌는 리뷰해주신 주승님 보내겠습니다.